김영남 사장님, 여기 논에 피들이 제법 많거든요. 피들이 제법 많은데 이 논에 지금 현재 어떤 농법으로 지금 현재 이 벼를 재배하고 계시나요?
예, 제가
말씀 좀 크게 해주세요. 기차 때문에.
올해 3년째 그 한국 게르마늄 농법으로 벼농사를 졌어요.
예, 예,
이제 3년째를 졌는데 이게 해마다 져보니까 이게 이제 그 도복이 강하고, 그리고 이제 벼 대공이 크고 이 장립이 커요.
예. 도복이 강하고, 예, 벼 대공이, 예, 예. 아, 키가,
예, 장립이 이게 이제 갈대잎처럼 강하더라고요.
예. 아, 단단하게 강하다 그 말씀이죠.
예, 그리고 특히 이제 이 목 줄기 있죠?
예. 줄기가 두껍고, 예, 일반 재배한 것보다 그렇다고 말이죠.
이 줄기가 더 두꺼워요. 그렇죠.
예,
그래서 이제 제가 그 농법을 쓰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은, 제가 게르마늄을 그 이제 그 수출 유황하고 같이 그 연면 시비를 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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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지금 그래서 등에 지금 이제 메고 있는 게 지금 그렇기 위해서 메고 있는 거죠.
예. 예.
오전 내내 지금 현재 뿌리셨죠. 예,
예, 지금 한 17마디기를 뿌렸거든요.
예,
뿌렸는데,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냐면은 그 제초제.
예.
제가 이제 이게 눈에 보면은 좀 피가 좀 많이 났어요.
피가 굉장히 많네요.
<laughs> 제가 이제 저공해 농법으로 농사를 한번 져보려고 제초제를 안 썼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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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이제 제초제 쓴 거하고 안 쓴 거하고 차이점이 어떻게 되나 한번 제가 올해 제초제를 안 썼는데, 수확량이 제초제 쓸 때하고 안 쓸 때하고는 좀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.
예. 아, 이제 그건 이제 나중에 이야기고, 지금 현재 보니까 다른 놈보다 지금 그 파란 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, 이 잎사귀가 지금 현재 좀 우리 그 김 사장님이 벼를 좀 늦게 심어서 그렇죠.
예. 예. 아, 늦게 심은 것도 있지만요.
예,
이게 벼가 수확할 때까지 이 장립이, 완전 잎이 이제 노란 잎이 안 되고 파릇파릇한 기가 있더라고요.
예, 예, 예. 아, 예, 예.
장립이 쉽게 얘기하면은 장립이 살아있더라고요.
아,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, 예,
예, 해마다 보면은 제가 이걸 게르마늄을 넣은 뒤부터 이 장립이 늦게까지 좋더라.
예. 아, 잎사귀가 노래지질 않고요.
그걸 느꼈어요. 예. 예.
예,
다른 논에 비해서는 확연히 색깔이 차이가 나요.
예. 그리고 잎사귀가 더 두껍게 안 보이나요?
장립이.
더 두껍고 더 크고 더 커요.
예, 예, 예,
그리고 다른 거에 비해서 이 벼하고 장잎 사이가 짧아요.
예. 아, 짧아, 마디절간이.
예.
예. 근데 또 이제 제가 볼 때는 올해는 여기가 태풍 피해를 안 받는데 지금 보면은 작년 같은 예를 보면 태풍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, 다른 데는.
그리고 예, 예, 예. 그렇죠.
근데 이렇게 우거졌고도 태풍 피해는 본 적이 없죠.
작년, 재작년에, 특히 재작년에, 재작년 같은 경우는, 태풍이 세 번 왔었어요.
예, 예,
그 세 번 왔었는데, 제가 이거 신동진인데, 신동진이 이게 거북이 약해요.
예, 예,
그래서 이제, 는데하고 안 는데하고 제가 그 차이점을 영상 촬영해 놓은 게 있는데요.
예,
게르마늄을 넣은 데는 이게 실리시드산이 바닥에 안 닿았어요.
예, 예, 예,
근데 이제 게르마늄을 안 넣은 데는 똑같은 동진인데 안 넣은 데는 완전히 밑에 깔아가지고서 썩었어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거기서 이제 수확을 못했는데 그 차이점이 엄청나다 그런 생각이 들어갔어요.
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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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예.
예.
지금 현재 뭐, 다른 데는 잎사귀가 노란데 여기는 지금 아직도 파라니 청춘이네요.
예. <laughs> 그런 게 이제 지금 뭐 벼 빌라면은 아직도 이제 한 달 정도가 남았는데 지금 모르겠어요.
음, 예,
지금 현재 제가 올해 특히 이제 병충해 그 이제 목도열병이 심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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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이제 잎이 이렇게 검게 되면은 그 도열병이 심하거든요.
예, 예.
근데 다른 면에 비해서 지금 현재 도열병이 안 보여요.
아, 그러니까 잎사귀는 검에도 도열병은 없고 다른 질병도 없고 또, 예,
예, 예, 예. 지금 현재는 약을 친 것처럼 벼가 지금 현재 깨끗한 편이에요.
예. 아주 깨끗하네요.
예.
이거 뭐, 예, 병반도 하나도 없이.
지금 이렇게 보면은 올해 병이 별로 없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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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 같네요.
예.
예, 아주 좋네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